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양 현장 두 번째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오늘 두 번째 현장은 미사지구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미사지구 내에 위치한 미사역 앞에 미사더 오페라 2차 오피스텔입니다. 이 지금 미사 오페라 2차는 바로 5호선, 이거 새롭게 개통되는 지하철역입니다. 5호선 연장선이죠. 5호선 미사역에서 바로 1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에 위치한 입지입니다. 하남시 미사지구 업무용지에 지하 5층, 지상 17층 규모로 총 420실 규모로 들어오게 되는 오피스텔이고요. 지금 1층, 그러니까 1층, 2층, 3층, 4층은 근린생활시설, 상가시설이 들어오고 오피스텔은 5층부터 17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문화시설, 그 다음에 주거환경, 인근 공원까지 원스톱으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 미사역 바로 5호선 8번 출구에서 바로 도보 1분 거리, 도보 1분 거리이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편하게 접근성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또 이제 9호선 예정까지 또 있죠. 호재가. 또한 이제 올림픽대로도 가까워요. 그 다음에 또 서울 외곽순환도로 또 가까워 접근성도 좋고요. 이번에 혹시 확정된 제2 경부고속도로 아시죠? 그게 이제 세종에서 이제 하남시를 거쳐서 구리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쪽 참 미사지구가 교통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뭐라고 그럴까, 미사리 카페촌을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 지금 거의 신도시급의 거의 그 새로운 도시가 설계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미사 더 오페라 2차는 2차인 이유는 1차는 마감이 됐습니다. 됐고, 지금 요 2차는 조감도 보이시죠? 저기 한강도 보이고요. 일단은 이 미사더 오페라 2차는 일단 주변의 배후 수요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덕 상업 업무지구가 있고, 그 다음에 삼성 엔지니어링이 지금 미사지구에 있죠. 그 다음에 세스코 그룹도 있고, 또 세종텔레콤 등 우수한 기업들이 지금 들어서는 강동 첨단 업무지구 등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 근로자 수만 7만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배후 수요가 있기 때문에 미사역에 있는 이 미사더 오페라 2차 같은 경우도 완공 시점에 가서는 배후 수요가 충분히 있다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 오피스텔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매력이 있다고 보면 됐습니다. 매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만약에 이게 지금 완공됐을 때 지금 5호선이 연장이 되게 되면 지금 서울에서도 지금 직장인 수요들이 배후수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잠실권이라던가 여기에서 그 잠실권역 인근의 오피스텔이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월세가. 그러면 좀 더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해서 미사역에 미사더 오페라 2차 오피스텔을 저렴한 가격에 월세 임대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의 종로 쪽, 을지로, 그 다음에 이쪽에 직장인들이 구파발역에 있는 현대 아이파크 오피스텔을 쪽도 분양도 많이 받았고 임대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출퇴근 시간, 지하철 출근하기에는 한 20분대거든요. 그러니까 그 직장인들이 꼭 회사 인근이 아니더라도 조금 거리가 되더라도 지하철 가깝다면 오피스텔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배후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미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변에 아까 말씀드린 근로자 수만 7만여 명이 있지만 그래도 그 서울에서도 충분히 배후 수요가 있다는 점. 그러면 향후 그 임대가 꽉 찼을 때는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요즘 뭐 하나 더 있다면 삼성물산 사옥 이전 소식에 또 기대감이 또 이제 고조되어 있는데, 삼성물산 상암동 사옥 이전으로 6천여 명 정도 근로자가 미사신도시에 유입될 예상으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 공실이 걱정이 좀 덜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미사지구가 좀 한마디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미사신도시 주변에 좀 보면 스타필드 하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마트, 홈플러스 등, 그 다음에 코스트코 예정이죠. 여러 상업시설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엄청 기대되죠. 또한 뭐 주변에 뭐 종합운동장도 있고 미사리 조정경기장, 생활체육시설까지 있고 아무래도 환경이 많이 좋아졌어요. 미사지구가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신도시인 것 같고요. 자, 여기 지금 오피스텔 시스템은 잘 되어 있고, 타입을 볼까요? 타입은 지금 A타입 19.41mm 제곱인데요. 요거는 총 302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복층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1.91mm 제곱 B타입, 요거는 82실, 요것도 복층, 또 이 설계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C타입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복층인데 이게 더블 복층이에요. 트윈 복층이라 하죠. 요게 조금 인기가 좋아요. 이거는 총 36실, 36실 많지는 않아서 이 타입도 지금 인기가 좋고 젊은 층들이 상당히 좋아하죠. 그러니까 복층이 더블이에요. 이렇게 위에 올라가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좀 넓어 보이고 좋습니다. 일단 미사역 오페라 2차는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지금 2020년 9월 예정이에요. 입주 시기가. 그런데 이제 미사역이 개통된 후라서 아무래도 좀 다행히도 입주 시점에 가서는 임대를 찾는 분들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미사역 더 오페라 2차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여기가 홈쇼핑에도 반영이 될 정도로 지금 회사에서도 적극적인 광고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연락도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혹시 지금 은행 금리 때문에 고민 많이 하시거나 지금 오피스텔 서울이라든가 서울 주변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고민되신 분, 연락 주시면, 요 아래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 전문 상담원이 계시니까요. 한번 오셔서 한번 설명 들어보시는 것도 이 부동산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